N이 이의 배수이면 N은 삼의 배수이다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를 모두 구해달래. 그치? 예. 그러면 내가 얘를 조건 P잖아요, 이게. 그 다음 조건 어디 했어? 이면 Q. 얘가 조건 Q잖아. 그치? 그러면 진리집합 P의 집합은 이, 사 해서 이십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십팔까지 가겠네요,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진리집합 Q는 삼, 육, 십팔까지 가겠지. 그치? 그럼 니네한테 지금 구해달라고 한 게, 야, P이면 Q이다 의 거짓임을, 이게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를 구해달래. 그럼 이게 만약에 참이라면 이게 성립을 했을 거 아니야. 진리집합 간의 관계, 포함 관계가 이렇게 성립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얘 반례를 어떻게 한다고? 아, P이긴 한데 Q의 여집합인 애도 있어. 이게 반례 아니야? 반례가 여기 속해, 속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그치? 이렇게 있어야 얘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여기서 말하는 건 이거잖아. 이렇게 되냐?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참일 땐. 근데 얘는 P이긴 한데 Q가 아닌 애도 있어. 여기. 여기가 있어. 이 얘기잖아. 여기가 반례가 속해 있는 거겠지. 이 명제의 반례. 맞아? 되냐? 그치? 어. 그러면 니네가 어 요거를 구해주면 되니까 결국 뭐겠어요, 이거? 이게 뭐야?
음, 사회에서 아닌 거?
집합 연산으로는 이거잖아. P 차집합 Q잖아.
네.
그러면 얘에서 삼의 배수인 애들 빼주면 되지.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중에 삼의 배수 빼주면 될 거 아니야. 남는 게 이, 사, 팔, 십, 십사, 십육일 거라고.
네.
알겠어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십칠 번 요거 하나만 보고 갈게요. 십팔 번 틀린 사람?
어,
소연 틀렸을 것 같은데? 어. 고은이 맞췄어?
어, 다시 뭐라고요?
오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아요.
네.
예. 이진이 맞췄어? 오케이. 그럼 십칠 번 하고 넘어갈게요. 봐봐. 얘도 지금 니네가 이제 뭐야, 개념이 정확하게 잡혔으면 얘가 not P면 not Q이고 R이다잖아. 그치? 그럼 얘가, 얘가 여기가 가정이고 얘가 결론이지. 그치? 그럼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 not P이면 not Q이고 R이다. 요거잖아. 그치? 그럼 내가 얘를 집합 간의 포함 관계로 살펴보면 P의, 얘, 얘의 진리집합은 P의 여집합이잖아. 그럼 얘가 여기에 속하니? 라는 문제잖아. 맞아? 얘가 여기에 속하니? 라는 문제잖아. 그치? 그럼 내가 얘를, 얘가 거짓임을 보이는 거잖아. 거짓. 그럼 내가 얘를, 아, 얘가 P의 여집합이긴 한데 이거의 전체의 여집합에도 있더라. 그 원소가. 이게 반례가 속한 곳이지. 맞아? 이게 반례가 속한 곳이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집합으로 좀 정리만, 정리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얘가 P의 여집합, 교집합, Q 이렇게 될 거고, 얘를 내가 교환 법칙을 써서 자리를 바꿔보면 이렇게 될 거고, 결국 얘 빼, 얘 차집합 P겠지. 답은 어딨냐? 사 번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맞아? 너 왜 멍 때리고 있어? 너 모르지, 새끼야, 이거.
아, 예, 알아요.
어. 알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오세요. 오세요. 어, 삼백십구 번 봐봐. 얘가 명제 not P가 Q이다가 참일 때, 그러면 집합 간의 포함관계는, 포함관계는 어떻게 되어 있을 거냐면 P의 여집합이 Q에 속해 있겠지, 이렇게. 그치? 그럼 이게 만약에 여기 있다면 thank you야. 근데 있겠냐, 없겠냐? 없겠네. 그치? 없잖아. 그러면 얘의 대우가 뭐야? 얘의 대우, 대우가? not Q이면 P이다잖아.
P다.
그치? 그럼 니네가 아까 우리 집합할 때 내가 포함관계가 이렇게 됐으면 항상 뭐가 성립한다 그랬어?
Q.
요게 성립한다 그랬지. 그 이게 대우 때문에 그런 거였더라고. 대우 때문에 그런 거였다고. 알겠지? 그러면 이 중에서 니네가 찾아주면 되겠지. 이 말이랑 똑같은 말을. 그럼 답 뭐예요, 얘?
네, 그래요.
예. 야, 잘 생각해봐. 이거 해석이 돼야 돼. P의 여집합이 Q에 속한대. 그러면 니네가 벤 다이어그램 그려봐. P랑, 그치? 예. Q랑 이렇게 했으면은 이게 속해? P의 여집합이 Q에 속해? 안 속하지? 그치? 그 다음 만약에 아, 교집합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이렇게 있으면 P의 여집합이 Q에 속해?
안
안 속하지? 맞지? 그럼 아예 내가 교집합이 아예 그냥 부분집합일 때 생각해보자. 돼? 안 되지? 그러니까 니네가 이게 다 따져보는 거야. 근데 사 번 봐봐, 사 번. 얘가 이런 경우면 P의 여집합이 얘잖아. 그럼 속해, 안 속해? 속하지. 그럼 보고 판단을 해보는 거야. P의 여집합이 어디야, 여기? 얘잖아, P의 여집합이. 그럼 P의 여집합이랑 Q랑 같아, 안 같아? 같지? 사 번인 거야, 사 번. 알겠어요? 오케이? 해석을 좀 하셔야 된다고. 어. 그 다음에 이십 번, 이십일 번 두 개 해보세요. 다 사 번 나왔어? 어, 사 번 됐고. 삼백이십일 번이 조금 어려울 텐데.
삼 번 아니면 사 번. 근데 사 번.
삼백이십일 번 어려울 건데. <clears throat> 힌트 하나 줄게요. 야, 얘가 성립한다며.
네.
P 차집합 Q가 <clears throat> R을 부분집합으로 갔는데, 그치?
네.
그럼 벤 다이어그램 그려, 그래요. P 이렇게 있고 Q 이렇게 있어. R이 어디 있다는 얘기야?
크게.
여기 있다는 얘기잖아.
어?
그치?
네.
맞아요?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판단해보는 거야, 니네가. 그치? 어. 그러면 일 번 기역 봐봐, 얘가. 기역 무슨 얘기야, 이거?
틀렸어요.
이게 성립하니? 얘기잖아, 지금 니한테.
네.
그럼 보고 판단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럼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에 P가 속해?
아니요.
안 되지. 얘 같이 가지고 빼버리잖아.
네.
안 되겠지? 네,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 내보세요.
사 번. 사 번.
사 번 나왔어요?
네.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얘 이십이 번.
P의 여집합이 뭐예요? 지금 보니까 짝수, P, 진리집합 P가 짝수니까, 그치?
예.
홀수인 애들이잖아, 그치?
네.
팔 이하의 자연수 중에 홀수는 일, 삼, 오, 칠 네 개 있죠? 근데 여기 명제 보니까 얘가 요게 참이 된대, 그치?
네.
그러면 얘가 진리집합이 일, 삼, 오, 칠이잖아. 그치?
이 사승.
그러면 집합 Q가 일, 삼, 오, 칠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지. 그러면서 얘 뭐여야 돼? 부분집합이어야 되잖아. 그럼 일, 삼, 오, 칠 제하고 나머지 네 개 갖고 부분집합 만들어야 되니까 이의 사 승, 열여섯 개.
그쵸.
됐냐? 이해돼? 오케이. 쉬었다 합시다. 이제 명제를 보다 보면 명제 안에 어떤 단어들이 포함이 되어 있냐면 모든, 그리고 어떤, 포함한 명제, 이런 말들이 포함되어 있는 명제들이 있단 말이지. 그치? 근데 이때 모든의 개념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all이에요, all. 그러니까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이라는 얘기야, 얘는. 얘는 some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 수도 있고요. 오케이? 이 둘 중에 하나. 오케이? 아, 이런 의미예요, 영어로는. 이게 번역을 해보다 보니까 이제 모든, 이게 모든, 뭐 어떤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봐봐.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바로 이제 결론 얘기하면 명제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 이런 명제가 있으면 얘의 진리집합이 만약에 얘가 참이라고 했을 때 얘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겠어요? p는 전체 집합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어떤 x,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라고 돼 있다면 얘가 만약에 참이라고 한다면 얘는 p가 공집합이 아니다. 즉 얘, 공, 얘의 진리집합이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 이 얘기지. 맞아? 오케이? 요 얘기야. 이 말뜻이. 알겠지? 그래서 네가 모든 어떤을 보게 되면은 요 말뜻을 기억을 해두란 말이야. 해봐봐 얘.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어, 예시, 예문을 뭘로 들까? 어, 예. 명제가 만약에 모든 학생은 공부를 한다 라고 명제가 주어졌을 때 얘가 만약에 참이라 그러면 얘가 참이라 그러면 얘의 진리집합은 뭐야? 전체 집합인 거지. 그치? 근데 이게 만약에 이 명제가 거짓이래. 그럼 거짓이라 그러면 얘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체 집합이 아니란 얘기지. 그치? 네. 그 다음에 만약에 또 어떤 명제가 주어져 있는데 어떤 학생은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얘 진리집합이 만약에 참이라면 얘 진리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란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거짓이라면 얘 진리집합은 공집합이란 얘기지. 아무도 안 한다는 얘기야. 그치? 맞아? 어. 야, 봐봐. 얘를 부정해봐. 얘 부정하면 어떻게 돼? 명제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얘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바뀌어? 이렇게 되지. 이게 이 명제의 부정이잖아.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거 하나만 있으면 되지. 하나만.
네.
그치? 그럼 이 이차 함수식이잖아. 이거 이차 다항식이잖아. 얘를 내가 만약에 이차 함수로 보면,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 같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뭐 어떻게 돼? 근이 존재하면 되지. 판별식 써주면 되잖아. 판별식.
아, 그런 루트 이.
네, 돼요? 오케이? 네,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아, 얘를 이차 함수로 보면 봐봐. 야, 이차 함수랑 얘 x축과의 관계는 뭐야? 이게 두 개의 연립 관계잖아. 이차 함수랑 x축과의 관계는. 맞지? 그럼 내가 얘를, 얘를 지엑스라고 보면 니네한테 이거 어떻게 보라고 그랬어? 얘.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보라고 그랬고, 그치? 이거는 결국 뭐다? 차이 함수라고 그랬잖아. 차이 함수 이렇게. 그치? 그럼 얘의 판별식이 두 개면, 아니, 그러니까 얘의 판별식 써가지고 근이 두 개면 x축과의 교점이 몇 개? 두 개. 얘 판별식 썼을 때 영이면 근이 한 개, 교점이 한 개. 그러니까 근이 없으면 붕 떠있다 그랬지. 아래로 볼록할 땐. 돼요? 그치? 그럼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뭐야? 무슨 말이냐면 요 경우잖아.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그치? 요 경우이거나 요 경우이거나. 그럼 그 얘기는 뭐야? 똑같은 말이 근이 존재한다는 얘기지. 맞아? 그러면 얘가 판별식을 썼을 때 사 케이 제곱인가? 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팔이 어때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얘는 케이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럼 이걸 만족하는 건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잖아, 크거나 같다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이 중에서 이걸 만족하는 양수 k의 뭐? 최소값? 최소값이잖아. 그럼 얼마겠어? 루트 이겠지. 돼요? 응. 어, 많이 어렵지? 앞에 것까지 다 연결돼가지고.
아니, 그 아래 거 어떻게 해요?
네. 아, 한번 생각해보세요. 삼백삼십 번도. 네. 예, 봐봐. 아, 힌트만 줄게. 봐봐. 요거를 만족하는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요거가 참이 되게 한다는 건 얘를 만족하는 것 중에 요 범위 안에 공통 범위에 딱 하나만 있으면 되지. 하나.
삼.
존재하기만 하면 되잖아. 하나만. 그러니까 두 개의 교집합이 존재하기만 하면 되지. 이 두 개. 그지?
이에서 사.
어. 예?
네.
예. 좀 빡세게 하시고.
이에서 구?
이에서 구요? 아니요.
어?
자, 지금 얘가 있는 범위가 이거잖아. 그럼 여기서 교집합이 하나만 존재하면 되지, 하나만. 어떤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얘를 내가 얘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P라 그러고 얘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Q라 그럴게. 그럼 니네한테 물어본 게 이게 뭐이기만 하면 돼? 이거이기만 하면 돼, 이거. 맞지? 맞아? 어, 공, 아니, 아니, 공집합이 아니기만 하면 돼. 맞지? 예. 그러면 얘가 A.
이에서 칠?
이럴 때랑, 그치? 그 다음에 이럴 때 이 두 가지를 만족해주면 되겠지. 두 가지 아무거나. 그래서 두 개 범위 구해주면 되잖아. 해봐, 빨리. 답 내봐.
이에서 칠.
아니에요, 새끼야. 아우. 아. 만약에 A 플러스 이가 삼이면 돼, 안 돼? 교집합이 생겨? 하나는 뚫려있고 하나는 막혀있잖아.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그럼 A 플러스 이가 뭐, 뭐보다 커야 돼?
사.
얘보다 커야지. 삼, 삼. 뭐 사야, 새끼야.
아, 사. 어?
삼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실수잖아, 실수. 자연수가 아니라.
일, 일보다 크고.
장, 예. 그 다음에 얘는 요거잖아, 요거. 그치? 그럼 두 개의 공통범위 뭐겠어? 일보다 크고 팔이지, 팔.
일, 칠? 어. 아, 팔보다 아, 팔이네.
일보다 크고 팔이잖아.
아.
자, 볼게요. 봐봐. 니네가 복합명제 중에 제일 많이 보는 게 이걸로 그랬지. P이면 Q이다, 이거. 그치? P이면 Q이다. 그러면 얘, 얘와 역의 관계에 있는 명제를, 이 명제와 역의 관계에 있는 거가 뭐냐면 그냥 서로 자리 바꾼 거야. Q이면 P이다, 요거. 그 다음에 얘와 이의 관계에 있는 게 E, 이의 관계에 있는 게 얘에서 그냥 부정만 한 애들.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얘와 대우 관계에 있는 게 부정도 하고 자리도 바꾼 애들. 이렇게 된단 말이지. 자, 그러면 얘가 만약에 참이라고 하잖아요. 원명제라 그래요. 원명제. 원명제가 참이면 이 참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 참거짓의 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게 대우예요. 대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원명제와 대우는 항상 참거짓 관계가 따라가. 알겠지? 그럼 봐봐. 얘 입장에서 봐봐. 얘 입장에서 대우가 뭐야? 얘 아니야? 얘 입장에서 대우 얘지. 그럼 얘도 이 두 개도 어떻게 되겠어? 서로? 따라가겠지. 얘가 만약에 참이라 그러면, 여기 참이라 그러면 이도 참이겠지. 맞아? 그래서 원명제와 대우도 서로 따라갈 거고. 만약에 얘가 거짓이라고 한다면 누가 거짓이겠어? 항상?
대우.
얘가 거짓이겠지. 그치? 맞아? 그 다음에 여기 만약에 항상 거짓이라고 한다면 누가 거짓이겠어?
네.
얘, 이가 항상 거짓이겠지. 돼요? 요 네 개 그냥 포함관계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여기 대우는? 예. 그럼 봐봐. 삼백삼십일 번 봐봐. 그 역이 참인 명제래. 그치? 역이 참인 명제래. 그러면 얘는 니네가 역을 한번 써. 쓴 다음에 참인지 아닌지 판단만 해주면 되지. 맞지? 근데 만약에 삼백삼십칠 번 보세요. 봐봐. 명제가 하나 주어졌지. 삼백삼십칠 번.
명제가 하나 주어졌는데 얘 지금 부등, 아니 뭐야. 이거 지금 등식이 지금 부등식이, 아니 다르다고 돼 있잖아. 그 얘를 좀 편하게 보려면 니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명제 이거이면 이거이다가 참이래. 그럼 얘 대우도 참이란 얘기지. 그 얘 대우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에이는 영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오도 영이다. 이 얘기지.
네.
그치?
팔.
맞아? 예. 네. 팔이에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써먹는 거야. 알겠지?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니네가 삼백삼십이 번 봐봐. 얘가 P이면 not Q이다의 역이 참이래. 그치? 그럼 얘 역이 뭔데? not Q이면 P이다잖아.
네.
그러면 걔의 대우는 항상 참이겠지. 그 무슨 말이냐면 not Q이면 P이다. 얘가 참이래 항상. 그럼 얘 대우는 뭐야? 부정하고 자리 바꾸고 이거지. 그럼 얘도 항상 참이겠지. 그럼 그 중에 얘를 말, 말하고 있는 게 이 번이지, 이 번. 그치? 이렇게 써먹는 거야, 이거. 오케이? 참거짓 관계.
아, 이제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니네가 뒤에서 증명법을 배우거든요. 대우법. 그 원명제를 증명하기 힘들 때 대우를 가지고 증명을 해요. 왜? 원명제가 참이라고 가정하고 대우를 증명해보는 거야. 얘가 참인지 아닌지. 왜? 대우가 좀 더 쉬울 때가 많거든.
쌤, 이는 안 배워요?
네. 이 여기 있잖아요. 이.
아니, 아니.
네.
유형 구에 이가 없어요.
아, 그렇네. 말뜻이 없네요. 예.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원명제랑 대우 관계만 보겠다는 얘기고, 네 개를 이렇게 봤을 때 참, 아니, 아니. 명제, 역, 이, 대우. 요 네 가지, 이 관계만 보고 있으면 돼. 그리고 이걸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원명제와 대우 관계에 있는 명제는 항상 참거짓 값이 똑같다. 알겠지? 오케이. 아, 씨.
행복하다. 아, 배고파.